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 재생의학의 두 가지 인기 치료법 PRP 주사와 줄기세포 주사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같은 재생치료지만 완전히 다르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줄기세포 치료는 이게 미래 의료 기술의 꽃이라고 불릴 만큼 혁신적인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PRP 주사와 줄기세포 주사는 어떻게 다를까요? 그리고 줄기세포 치료가 왜 더 강력한 효과를 가질까요? 오늘은 그 차이점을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뿅! 먼저 이 PRP 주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 피알피는 Platelet Rich Plasma, 다시 말해서 혈소판 풍부한 혈장 뭐 이런 <laughs> 뜻인데요. 우리 혈액의 이 혈소판을 농축을 해서 추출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치료 부위에다가 주사를 하는 방법이에요. 혈소판이 상처를 치유하거나 조직 재생을 돕는 이런 역할을 하니까 꽤 효과적인 거 알고 계시죠? 그럼 이 줄기세포 주사는, 줄기세포는 이 손상된 조직을 재생을 하거나 아, 필요하면 이 다른 세포로 이 변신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아, 특히 이 자기 혈액에서 줄기세포를 걸러내서 쓰는 방식이 요즘 주목을 받고 있어요. 이게 바로 오늘의 핵심 주제인데, 이 피알피와 줄기세포 주사는 이 비슷한 맥락에서 재생을 돕는 치료지만 핵심적인 차이는 줄기세포의 양과 질에 있다는 거죠. 물론 이 손상된 피부나 관절을 치료할 때 이 PRP 주사도 도움이 되긴 합니다만, 줄기세포 주사는 근본적으로 조직을 재생시키는데 탁월하기 때문에 최근 더 주목을 받고 있는 게 사실이죠. 아, 자, 그럼 이 피알피와 줄기세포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PRP 장비와 줄기세포 추출 장비를 한번 비교해보면 줄기세포 수에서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줄기세포의 양은 조혈모세포 마커인 씨디 삼십사로 측정을 하는데요. 줄기세포 추출 장비가 PRP 장비보다 훨씬 많은 씨디 삼십사를 뽑아낸다고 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줄기세포 수가 많을수록 재생효과가 더 강력해지기 때문입니다. 덧붙여서 정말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 이 추출 과정인데요. 줄기세포를 추출할 때 이 원심분리기를 통해서 추출을 해야 되는데, 이때 온도를 사 도씨로 유지가 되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왜냐하면 세포 손상 방지를 해줄 수 있습니다. 줄기세포는 온도 변화에 매우 민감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연구해 본 결과, 또 제가 아는 여러 랩에서 검사를 해본 결과, 원심분리기 과정에서 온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세포막의 손상의 위험이 커서 사 도씨를 유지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해요. 이 세포 대사가 느려져서 열로 인해서 세포가 손상이 되거나 변성이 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저온에서 추출하는 게 중요한데요. 저온을 유지하면 불필요한 효소 작용을 억제해 주기 때문에 줄기세포의 품질을 보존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사 도씨를 유지하는 것은 줄기세포의 생존율과 기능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Lydian은 그런 장비를 보유하고 있다는 거 중요하죠. 좀 많이 비싸. <laughs> 줄기세포 주사가 특별한 이유 또 있습니다. 첫째, 이 자기 혈액에서 뽑았으니까 이 면역 반응에 걱정이 없어요. 둘째, 배양 과정이 없어서 오염이나 부작용 위험도 줄어들어요. 추가로 이 줄기세포의 양이 피알피보다 훨씬 많기 때문에 치료 효과도 더 좋고요. 에프디에이와 전 세계에서 제일 받기 어려운 케이에프디에이 <laughs> 승인도 받았으니까 신뢰도도 매우 높아져 있습니다. 수많은 논문이 줄기세포 치료의 가능성을 입증하고 있으니까 이건 정말 미래를 바꿀 혁신적인 기술이 아닐까 싶습니다. 과거에 항생제가 의료혁명을 일으켰듯이 이 줄기세포 치료도 의료 역사를 바꿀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거죠. 피알피와 줄기세포 주사 둘 다 재생의학의 한 갈래이지만 이 줄기세포 주사가 한 단계 더 나아간 느낌이죠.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나눠주시고요. 이런 정보가 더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예!